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은 엠엠에이에서 쓰이는 펀칭 기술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종합격투기에서의 펀칭은 정통 복싱과는 좀 많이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차이점들을 모르는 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으시고요. 프로 선수분들 중에서도 본인이 실제로 다르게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론적으로는 설명을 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정통 복싱에서는 오른손을 친다고 예를 들었을 때 발을 틀어서 하체를 먼저 틀어주고 상체를 틀어서 펀치를 뻗는 이런 방식을 많이 취하는데요. 따져보자면 발을 틀고 발이 틀리면 무릎이 틀리고, 무릎이 틀리면 골반이 틀리고, 골반이 틀리면 어깨가 틀려서 마지막에 펀치에 체중이 실린다는 이론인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체를 틀어서 상체까지 튼다는 이론이에요. 근데 이게 되는 사람들이 있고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몸이 잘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어떤 식이 더 맞냐면, 제가 제 스스로에게 맞는구나 라고 발견한 거는 하체를 써서 상체를 더 트는 게 아니라 하체는 일단 제한을 시켜놓고 잡아놓고 상체 움직임에 집중을 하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다리를 트는 게 아니라 야구선수가 공 던질 때 생각해 보시면 다리를 넓게 하고 던지게 되겠죠. 그래서 다리는 살짝 넓게 벌려서 구부려 주시고요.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구부려 주시는 이유는 안정된 베이스를 창출하기 위해서예요. 안정된 베이스를 만들어 놨으면 그 베이스 위에서 상체만 트시는 거죠. 상체만. 팔을 던지는 것도 아니고 다리를 트는 것도 아니고 상체를 던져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낮춰주고 올려주고, 그 다음에 팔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상체를 상체를 휘둘러주면 되겠습니다. 상체 회전을 좀 극대화시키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리는 잡아놓고 처음에는 스트레이트보다는 훅으로 연습하시는 게 더 몸의 상체 회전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세요. 낮춰놓으시고 다리를 틀 것 없이 상체만 틀어주면 됩니다. 어깨에 힘을 주고 세게 때리실 필요가 없고요. 그냥 상체 회전만 넓게 벌려놓은 베이스로 그 위에다가 상체만 그냥 경쾌하게 휘둘러 주시면 파워가 나옵니다. 그래서 상체 회전만, 회전만 그냥 경쾌하게 힘을 주고 치지도 않고 그냥, 그냥 치면은 어, 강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만든 이론은 절대 아니고요. 백무에타이의 드웨인 루드윅 코치라든지 헬리우프트 블랙질리안의 타격 코치라든지 요시타카 히로무 타격 코치라든지 다 이런 식의 타격을 종합격투기 선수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케이원 해설 때도 보고 했습니다만 네덜란드의 케이원 선수들은 다 이런 식입니다. 하체를 잡아놓고 스트레이트도 똑같습니다. 스트레이트도 여기서 똑같이 하체 잡아놓고 상체만 틀었어요. 그런, 그런 파워가 훨씬 더 나오죠.
세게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경쾌하게 연타도 이렇게 어, 좀 가볍게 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정통 복싱식의 펀칭이 잘 되시는 분들은 본인이 잘 되시는 대로 하면 될 것 같고요. 뭔가 좀 잘 안 됐다, 어딘가에 막히셨던 분들은 제 방식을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